이천이십육 년 새해가 밝았는데요. 혹시라도 지금 개인회생을 좀 고민하고 계신다면 오늘 저희가 다룰 이 자료에 꼭 주목해 주셔야 하겠습니다.
네.
김하철 도산 전문 변호사의 개인회생 변제기간 이 년 단축 전략 자료인데요. 삼 년이라는 긴 터널을 음, 이 년으로 확 줄일 수 있는 핵심 비결을 파헤쳐 보겠습니다.
음. 네, 이천이십육 년은 그야말로 개인회생 분야에서 변화의 해라고 할 수 있습니다.
변화의 해.
네, 채무자에게 굉장히 유리한 환경이 만들어졌거든요. 법원의 실무 준칙도 완화됐고 무엇보다 생활비, 즉 최저생계비가 역대급으로 올랐습니다.
아, 좋습니다. 그럼 가장 먼저 그 최저생계비 인상부터 짚어보죠. 이게 제일 중요할 것 같은데요.
맞습니다. 개인회생에서 월 변제금은요, 내 소득에서 법이 인정해주는 최저생계비를 뺀 금액으로 결정되거든요.
네, 그렇죠. 가용소득이라고 하죠.
바로 그겁니다. 이천이십육 년에는 이 최저생계비가 크게 올라서요. 일 인 가구 기준으로 약 백오십사만 원까지 생활비로 보장받게 됩니다.
백오십사만 원이요?
네, 이게 이천이십오 년이랑 비교하면 매달 내는 변제금이 십만 원 넘게 줄어드는 효과가 있는 겁니다.
월 십만 원이면 와, 이게 삼 년이면 삼백육십만 원이 넘는 돈인데 정말 숨통이 트이겠네요.
그렇죠.
근데 좀 궁금한 게 이미 이천이십오 년이나 그 전에 신청해서 돈을 갚고 있는 분들은 좀 억울할 것 같아요. 이 혜택을 못 받나요?
아, 원칙적으로는 신청 시점을 기준으로 해서 소급 적용은 좀 어렵습니다.
아, 그렇군요.
하지만 방법이 아예 없는 건 아니고요. 만약 아직 법원의 개시 결정 전이라면 인상된 기준을 적용해달라고 적극적으로 주장해 볼 수 있습니다.
아, 개시결정 전이라면요?
네, 그리고 이미 변제금을 내고 있다면 뭐 소득이 줄었다거나 부양가족이 늘었다거나 하는 사정 변경을 입증해서 변제계획 변경안을 내는 방법도 있습니다.
알겠습니다. 자, 그럼 이제 가장 흥미로운 부분인데요. 삼 년의 벽을 깨고 단 이 년, 이십사 개월 만에 빚의 굴레에서 벗어날 수 있는 여섯 가지 길이 열렸다고요?
네, 맞습니다. 이게 서울회생법원 실무준칙 제사백이십사 호에 따른 건데 이제는 거의 전국적인 표준이 되어가고 있어요.
어떤 분들이 해당되나요?
우선 어, 만 육십오 세 이상 고령자, 그리고 장애의 정도가 심한 중증 장애인, 또 만 삼십 세 미만 청년이 해당됩니다.
잠시만요. 청년도요? 사회 초년생들을 위한 배려군요.
네, 맞습니다. 조기 사회 복귀를 돕는 거죠. 그리고 나머지 세 가지가 정말 중요한데요.
네, 뭔가요?
넷째가 미성년 자녀 두 명 이상을 양육하는 다자녀 가구입니다.
아, 이게 원래 삼 명 아니었나요?
맞습니다. 기존 삼 명에서 이 명으로 기준이 확 낮아졌어요. 이게 정말 큰 변화죠.
와, 자녀 두 명인 가정이 정말 많을 텐데 이건 희소식이네요.
그렇죠. 그리고 다섯째는 일정 소득 기준을 충족하는 한부모 가족, 마지막 여섯째는 전세사기 특별법상 피해자로 결정된 분들입니다.
그렇군요. 이 여섯 그룹에 해당되면 이 년 단축을 신청할 자격이 주어지는 거네요.
네, 그렇습니다.
하지만 요건을 갖췄다고 해서 무조건 다 이 년으로 단축되는 건 아닐 것 같은데요. 법원에서 이런 경우는 안 된다 하는 뭐랄까 레드라인 같은 것도 있겠죠.
물론입니다. 반드시 확인해야 할 다섯 가지 결정적인 기각 사유가 있습니다.
네, 그게 뭔가요?
첫째, 빚의 주된 원인이 도박이나 주식, 코인 투자 같은 사행성 채무인 경우 법원이 이 부분은 아주 엄격하게 봅니다.
아, 사행성 채무.
네. 둘째는 총 갚는 돈의 비율, 즉 변제율이 원금과 이자를 합친 금액의 이십 퍼센트 미만일 때 이 경우도 기각될 확률이 높습니다.
변제율이 너무 낮아도 안 되는군요.
네, 채권자하고의 형평성 문제 때문이죠. 그리고 셋째는 총 채무액이 일억 오천만 원 이상인 고액 채무.
아, 금액이 너무 커도요?
네, 그리고 넷째는 금융기관이 아닌 지인 같은 개인 채권자가 두 명 이상 포함된 경우. 마지막으로 세금이나 건강보험료 체납액이 너무 많아서 그것만 갚는데 십팔 개월 이상 걸리는 경우도 어렵습니다.
그렇군요. 조건이 꽤 까다롭네요. 그럼 이 모든 걸 뚫고 이 년 단축에 성공한 실제 사례가 있다면 더 와닿을 것 같아요.
네, 그럼요. 자료에 나온 사례인데요. 만 이십육 세 한부모 가장이 있었어요.
이십육 세요?
네, 이분은 삼십 세 미만 청년이면서 동시에 한부모 가족 요건을 충족했죠. 이 점을 적극적으로 소명해서 이십사 개월 만에 면책을 받았습니다.
와, 두 가지 요건을 동시에 인정받았군요.
그렇죠. 그리고 많은 분들이 오해하시는 게 하나 있는데요.
어떤 거죠?
기간을 이 년으로 줄이면 매달 내는 돈이 늘어나는 거 아니냐 이렇게 걱정을 하시거든요.
아, 저도 그게 궁금했어요.
전혀 그렇지 않습니다. 월 변제금은 그대로 두고요. 갚아야 할 총액 자체를 줄여주는 개념입니다.
아, 그럼 조건이 된다면 무조건 신청하는 게 이득이겠네요.
무조건이죠.
그럼 정리해 보겠습니다. 이천이십육 년은 더 많은 생활비를 보장받으면서 또 특정 조건에 해당한다면 빚 갚는 기간 자체를 일 년이나 앞당길 수 있는 정말 절호의 기회하는 말씀이시네요.
네, 맞습니다. 오늘 살펴본 이 자료는 법이 성실하지만 불운한 채무자에게 어떻게 새로운 시작의 문을 열어주는지 명확히 보여주고 있습니다.
네.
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던져야 할 진짜 질문은 내가 과연 자격이 될까가 아니라요.
아니라면요?
내 상황을 이 새로운 기준에 맞춰서 어떻게 효과적으로 증명하고 설득할 것인가. 바로 이겁니다.
아, 관점의 전환이네요.
네. 법원의 문턱은 분명히 낮아졌습니다. 하지만 그 문을 여는 열쇠는 결국 당신의 상황을 논리적으로 풀어낼 치밀한 법리적 전략에 달려있다는 점을 꼭 기억하셨으면 합니다.